하는 건가요?
아, 하는 건가요? 하는 거예요. 자, 하는 건가요? 합니다. 자,
아, 눈이 너무 간지러워요.
자, 요거 잠깐 사십.
이거 말고 다음 다음 거예요.
다 사십 번.
사십 번 다음이에요. 다음 게 악기예요.
잠깐만, 이걸 했고
네.
네, 그거 다음.
요거 안 했잖아.
이건 해석만 한다고 하셨어요. 네.
무슨 내용인지
내용만 한다고.
아, 해석을 먼저 하고 한다고.
편안해요.
해석만.
아.
해석을 먼저 말씀드리고. 자, 우선 내 집단과 동일시한다는 말이 자기하고 똑같은 영역의 사람들, 똑같은 외모의 사람들 또는 똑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들을 더 선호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 제목에다 밑줄 치시고요. 사십오 요약 문제인데 요약 문제는 제목 문제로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인간의 경향이 있는데 뭐냐면 같은 그룹에 있는 멤버들을 더 인지하고 좋아한대요. 자, 이천칠 년의 연구에서 철수와 그의 동료들이 하버드 대학에서 보여준 게 있는데요. 자, 똑같이 표시하시면 돼요. 우리의 내 집단과의 identify, 동일시하려는 그 경향이 무지하게 시작, 원래 시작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 태어날 때부터. 자, 여기가 빈칸 내기 딱 좋겠죠. 주제니까. 주제이자 곧 빈칸이죠. 분명히 바꿔서 낼 거예요. 낸다면은. 아무튼 같은 그룹의 사람들을 더 선호한다. prefer가 들어가도 맞고요. perceive가 들어가도 맞고요. 그 다음에 뭐 like 종류, 종류의 동사는 다 맞습니다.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일단 innate 밑줄 치시고요. 그래서 철수와 그녀의, 그녀의, 어, 영희와 그녀의 팀은 자, 오 개월 된 아이들을 모아놨어요. 걔네 가족들은 다 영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애기들한테 두 명이 두 개의 비디오를 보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whose가 되어 있죠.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인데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거의 쓰이지 않아요. 제가 이거 설명 안 해주고 뭐라 했죠? 그냥 암기하라 그랬죠? 그냥 암기하세요. 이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뒷문장이 완벽한 겁니다. 자, 한 비디오에서는 한 여성, 한 여성이 영어로 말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비디오에서는 스페인어로 말했어요. 자, 그들은 스크린에서 보여준 뒤에 그 두 아줌마가 나란히 이제 나란히 있는 화면을 보여줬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말을 하지 않고죠. 자, 요것도 내용이 제일 중요해요. 처음에 영어 하는 모습, 스페인 하는 모습, 근데 이제 말을 않고 그냥 앉힌 거야. 둘 다. 알겠죠? 그래서 not speaking은 요거는 분사 구문으로서 문법적으로 중요하지만은 해석에서는 어, 모두 말없이 나란히 있는 화면을 보여주었다. 요게 일치로 중요한 겁니다. 일치로.
저 유아 심리학 연구에서 그 일반적인 측정사항이 있는데 애착과 항심에 대해서 이건 바로 아기들이 분명히 더 오래 쳐다본대요. 밑줄 치시고 그들이 더 좋아하는 거. 자, 좋아하는 거는 더 많이 쳐다본답니다. 요 어휘가 중요해요. 그래서 뒤에 문장 내용하고 연결이 됩니다. 네, 계속 보시면은 그래서 그 영희의 연구에서 애기들은 영어를 쓰는 사람들을 더 오래 쳐다봤어요. Longer 밑줄 치시고 더 좋아했던 말이죠. 펜 들어, 펜.
네?
응. 표시하고 있어 지금?
네. 네?
여- 여기 표시했어? 지금 정신 놨어?
네? 네.
어딘지 알아?
뒤에, 뒤에.
자, 또 다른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발견했습니다. 자, 찍찍 그으시고 애기들은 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답니다. 뭘 밑주시고 애, 장난감을 받을 가능성이 더 높대요. 그 사람에 의해서 제공된, 어, 제공된 장난감이네요. 같은 언어를 말하는 사람 똑같이 뭐죠? 자기 내 집단 사람을 좋아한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저희 심리학자들은 반복해서 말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또 다른 실험에서도 증거로서 뭐냐면 우리와 같은 종류를 선호한다. 자기 비추세요. 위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내 집단을 동일시한다나 같은 종류의 사람들을 선호한다나 똑같은 말입니다. 자, 여기 요약문인데 요약문 시험에 나온 적은 거의 없지만 해석만 해볼게요. 자, 유아기의 아이들은 더 선호하는 반응을 하는데 누구냐면 더 친근한 언어를 사용하는, 자, 이게 보여줍니다. 태어날 때부터 경향이 있다고 선호하는 내 집단의 그룹들을. 지금 밑줄 치는데 같이 밑줄 치셔야죠. 뭐 하는 거예요? Familiar 밑줄, prefer 밑줄, inborn 밑줄. 이거 핵심 단어예요. 자, 우리 요거 숙제는 배운 데까지의 워크북이야. 배운 데까지. 어, 그러니까 배운 거를 다음 토요일 날 오기 전에 한 번은 더 봐야지 이게 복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숙제를 나는 항상 내줘요. 지난번에 분명히 내줬다? 근데 지난번이고 뭐 작년이고 올해고 이거를 다 해내는 학생은 전체 학생의 십 퍼센트 정도야.
그러니까 내가 가르치는 애 중에 한 세 명 정도. 이 학년 중에 두 명, 뭐 일 학년 중에 한 명, 요 정도 해와요. 이 학년 중에 두 명은 누구냐? 일 등급 받는 애 하나, 이 등급 받는 애 하나. 이 등급 제일 앞에. 일 등급 들어갈라 말라 하는 애. 걔네 둘. 그 다음에 일 학년 중에서는 한 팔십 점대 중반에서 초반 나오는 애. 음. 이렇게. 근데 지금 가르치는 애 중에서는 점수가 제일 잘 나오는 애. 음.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숙제를 내주는 거야. 근데 그렇게 팔십 점대, 구십 점대 많은 애들은 그만큼의 숙제를 한다? 해낸다? 근데 칠십, 팔십 점대 애들은 더 많이 해야 되는데 그만큼을 안 해와. 그러니까 간격이 더 벌어지는 거야. 근데 왜 안 하는지 이유는 알아. 왜? 칠십 점대, 팔십 점대 또는 육십 점대, 오십 점대 학생들은 이 그만큼 숙제를 하는데 그 숙제를 다 해내는 애보다 한 일 점 오에서 두 배는 더 걸려. 당연하지. 해석이 잘 안 되는데. 맞히는데도, 다 맞추는데도 오래 걸리는데. 근데 그래도 해야지. 안 그러면 계속 더 벌어지는데. 계속 더 벌어지잖아. 계속. 저기 한 백 미터 앞에 있는 애가 속도를 나보다 더 빨리 달리고 있어. 계속 벌어지지. 조금이라도 빨리 저 아니면 내가 뭐 걔 쉴 때 달리던가 뭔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전혀 안 하면서 어, 성적이 계속 떨어져요. 떨어질 수밖에 없지. 씨. 그럼 뭐를 해야 돼?
숙제.
공부를 해야지.
두 가지가 있어. 나보다 공부 잘하는 애를 옥상에서 밀거나
아,
아니면 그만큼 더, 더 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지.
가능성이
성적을 올리고 싶다면, 대학을 가고 싶다면, 최소한 이름 들어본 대학에 가고 싶다면, 내가 이름 들어봤어.
몇 명?
아니면 가족 모임 갔을 때 우리 작은 아빠, 작은 엄마 아니면 삼촌들 아니면 조카들 보러 갔을 때 대학 입시 연도에 아, 어느 대학 갔어요 말할 수 있을 만한 대학 가려면 공부해야지. 아니면 니네가 스무 살 때, 스물한 살 때 미팅 나가는데 그때는 다 대학생일 거 아니야? 그러면 어느 대학이세요? 이, 문, 이, 문, 이 질문이 남자와 여자 무조건 나와. 나도 대학생 때 무조건 이 질문부터 받았거든. 그때 이름을 들어본 대학이 나올 거 아니야. 아, 예, 관동대 다니고 있습니다. 그 어디, 일본에 있는 건가요? 중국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강원도요. 아, 감자 좋아하시나 봐요. 이런 대화가 오가면 안 될 거 아니야. 어디, 어, 예, 지금 수원대, 아, 수원대 그 부실대학교요? 이런 대화가 오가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아, 아주대 다니고 있습니다.
응, 응.
경희대 다니고 있습니다. 아니, 저, 저 뭐라 그러지? 한양대 그 이름 뭐라고 하더라? 이름이 다르던데, 뭐가? 유레카? 아니.
가톨릭?
아니, 한양대를 이름을 다르게 부르던데?
근데 여기 한양대는 이름을 다르게 부르더라고. 이과만 모아놓은 데는.
아, 음,
아무튼 알지 뭐 하여튼 그 거기 다닙니다. 아니 뭐 그게 아니라면 뭐 국민대, 단국대 다니고 있습니다. 성신여대 다니고 있습니다. 이름은 들어본 데를 내가 얘기할 거야. 그리고 이름은 들어본 데를 들어가야지 뽑을, 뽑아줄 거 아니에요. 내가 회사를 들어갈 때. 아, 사업을 할 거면 상관없어요. 집에 돈이 많아서. 단 사업을 한 두 번 정도 말아먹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삼억 정도 두 번 정도. 삼억 들여서 한 두 번 정도 말아먹어. 집에서 나한테 한 팔억 정도는 해줄 것 같아요. 그러면 사, 공부 안 하셔도 돼요.
팔억이시면
음. 사실 팔억이면 저 같으면 사업 안 하고 은행에 넣죠.
주식을 할까?
저 주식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요?
저처럼 됩니다.
아, 아니 근데 잘 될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주식해서 잘 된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전 잘 빼고 잘 넣는단 말이에요.
응?
잘 빼고 잘 넣어요.
아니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하루에 오십만 원씩 벌었습니다. 진짜.
한 달에는
진짜 하루에 오십만 원 매일, 매일 썼습니다. 매일. 자, 아무튼 어, 여러분이 얼만큼 하나의 공부로 달린 거지 사실 학원을 어디 다녀 중요하지도 않아요. 내가 가르쳤던 애들, 대학 잘 간 애들, 내가 잘 가르친 게 아니야. 지네가 잘났지. 지네가 열심히 했지. 걔네들 딱 해준 거야. 일 학년 때 맨날 잔소리했어. 니네가 대학 갔을 때 어떤 위치가 되는지 생각해봐라. 걔네가 되게 잘, 잘 갔어. 하는 게 달라. 자기의 모습을 미래에 생각해보면.
진짜요?
어. 너의 미래 생각해봐.
큰일 났네.
너의 미래 생각해봐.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십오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생각해봐. 아예 될 대로 되라죠. 그리고 또 이십 년 뒤에 생각해봐. 내가 뭘 하고 있어.
어, 근데
제가 그때 그 생각을 했다면 이렇게 살진 않아요.
네?
맨날 패싸움하고 그러고 다니진 않았어요. 아니 공부 한 자도 안 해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는데 공부를 했어 봐. 얼마나 잘 돼. 자랑입니다.
네?
음. 하지만 동생은 저보다 더 잘했죠.
어? 얼마나?